오늘 말씀은 시편 32편입니다. 1절부터 11절입니다. 허물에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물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네. 인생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분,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주적인 왕이시고 우주적인 제사장이시고 우주적인 메시아이시며 우주적인 중보자이시고 우주적인 선지자이시며 우주적인 어린 양이시고 우주적인 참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구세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사단을 쫓아내시고 여기서 통치해 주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 죄와 죄의 영향을 제거하고 대신하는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부활이기에 복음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짓 자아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예수님의 새 자아, 예수님의 참자, 예수님의 영원한 자아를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영으로 임재해 주시고 우리 안에 임재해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시고 예수님의 살과 피로 임재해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셔서 사단을 쫓아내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함께 살아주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히 예수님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능력과 힘과 지혜와 권능이 되어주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죄사함의 복을 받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참 삶을 살라는 내용입니다. 우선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복을 누려라. 다윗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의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물의 페시아, 반역이란 뜻인데 허물의 사함을 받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타, 표적을 벗어난 것입니다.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 정죄라는 말은 아운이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 중심적 삶 자체가 죄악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삶은 하나님께서 인정해주지 않으십니다. 그런 삶은 예수님을 믿고 참 회개를 통하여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을 때 주의 손이 주야로 누르니 진액이 빠져나간다고 다윗은 4절에 말씀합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의 허물을 자복합니다. 자복이란 말, 자복은 오대라는 말인데 자신의 죄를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태도입니다. 죄악을 숨기지 않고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죄악을 사하여 주십니다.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이름으로 고백할 때 예수님께 우리 죄가 다 전가되어서 예수님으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의 경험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수많은 환난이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침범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누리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말씀과 영으로 통치해 주시는 나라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다윗은 주는 환난 가운데 은신처라고 고백합니다. 구원의 노래가 자신의 삶을 두른다고 합니다. 죄를 고백한 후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합니다. 환난의 삶 가운데 건지시는 구원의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어긋난 길로 갈 때 훈계해 주십니다. 인생의 곳곳마다 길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을 체험하고 인도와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재갈과 굴레가 필요할 뿐입니다. 인생의 채찍이 필요할 뿐입니다. 말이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이쪽으로 가고자 할 때 채찍이 필요한 것뿐입니다. 죄를 고백하지 않는 악인에게는 슬픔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찾아온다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완고함을 보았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교만하다가 그의 불행한 종말을 보았습니다. 은혜는 자기 중심적인 삶의 태도를 버리고 영의 인도함을 받는 자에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말씀이 실제가 돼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누리는 자들은 의인입니다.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채우고 누리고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삶에는 영이 주는 기쁨과 평강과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인생의 참 복입니다. 골로새서 3장 16, 17절에 보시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능력과 힘과 지혜와 권능이 되어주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이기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가난도 물러가게 하시고 질병도 치료되게 하시고 관계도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그분이십니다. 오늘도 그분을 신뢰하심으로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통치받게 하시며 예수님의 영으로 통치받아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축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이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고 가난이 떠나가고 모든 문제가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